먼저 후기부터.
아, 뜨거워. 이거 먹겠냐?
삼립호빵에서 굿즈 나왔습니다. 호찜이! 화면과 같은 구성에 호찜이 찜기 포함해서 만 오천구백 원. 네 개짜리 호빵 세 개 사는 거랑 비슷한 가격인데 호찜이까지 들어오는 거니까 나쁘진 않죠? 실제로 구성이 괜찮다고 다들 느끼셨는지 열리자마자 바로 품절이 많이들 되더라고요. 귀여운 외모 말고 뭐가 더 있는지 같이 보시죠. 먼저 호찜이는 비피에이 프리입니다. 전자레인지 돌려도 환경오염 안 나오죠? 외관으로 먹고 들어가는 제품이에요. 진짜 엄청 귀엽습니다. 처음 사용 시 반드시 세척 후 사용하라고 하네요. 뚜껑 있고요. 호빵 받친 채반 있고요. 밑에 물그릇 있습니다. 심플하죠? 채반이 굉장히 조그매서 호빵이 한 개만 들어간다는 것이 단점이자 장점이에요. 작아서 귀여운 거니까. 조리 방법은 뒷면에 나와 있는 대로 물 오십 밀리리터를 하라는데 영이면 정확한 게 좋겠죠? 바로 주사기 준비했습니다. 오십 밀리리터. 아, 이거 불만인 점이 하나 있는 게 전 피자랑 야채가 좋은데 구성에 단팥 여섯 개, 피자 세 개, 야채 세 개. 이거 에바지. 단팥이 단가가 더 싼가요? 이렇게 일 분 돌아갑니다. 웽. 너무 돌렸나봐요. 물이 좀 넘쳤습니다.
어이씨, 뭐야. 이거 막 빠지는데? 어이씨, 뭐야.
너무 돌려서 그런 건지 갑자기 손잡이가 내구성이 엄청 좋아 보이진 않네요. 그리고 후기 보니까 물 오십 밀리리터보다 많이 하면 넘치고 질기고 뭐 그렇다는데, 아 그럼 물그릇에 오십 밀리리터를 표기해줬으면 어땠을까 하는 소소한 불만이 있네요.
우와, 오 뜨거워. 당연한 거겠지만. 아, 뜨거워. 그냥 편의점에서 사 먹으세요. 오, 야, 그래도 뭐가 제대로 되긴 했는데?
하... 솔직히 질겼습니다. 너무 많이 돌렸나봐요. 하나만 더 해볼게요. 이번엔 진짜 딱 일 분만 돌리라는 대로 해볼게요. 하라는 대로 하니까 그렇게 엄청 뜨겁지도 않고 적당히 뜨끈하면서 먹기에 나쁘지 않은 호빵이 되었습니다.
물론 뜨겁긴 해. 아, 정확히 용법대로 해야 되네.
근데 이게 물을 엄청 머금어서 촉촉한 호빵이 된다거나 하진 않네요. 말이 호찜이지 그냥 호데우기예요. 쪄지지 않고 그냥 대강 데워집니다. 솔직히 전 이게 더 좋았습니다. 총평! 웃돈 줘가면서까지 살 제품은 솔직히 아니에요. 종이컵에 물 넣고 전자레인지 데우는 그 정도입니다. 귀엽고 예쁜 장식용품. 그럼 안녕!